어? 자기 왔어?
Hi 오빠, did you miss me? Oops, 맞다. 한국은 신발 벗고 들어오는 거였지? Sorry.
헷갈릴 게 따로 있지. 근데 자기 그거 뭐야? 뭐 먹어?
아침을 안 먹고 왔더니 so 배고파가지고.
길에서부터 이러고 왔다고? 이걸 먹으면서?
So what? 뉴욕 사람들은 다 이렇게 먹어.
자기야, 그 무슨 거렁뱅이도 아니고 다 큰 어른이 누가 길거리 다니면서 음식을 먹어.
Oh my gosh. 오빠, 난 우리나라 사람들이 너무 밥상머리 attitude에 얽매여 있다 생각해.
미국병엔 그 약도 없다더니 너 그냥 회사에서 2주 출장 다녀온 거야. 정신 차려 자기야.
<laughs> Who cares? 내가 배고프면 먹는 거고 내가 입고 싶으면 입는 거지.
나 안 그래도 그 얘기 하려 그랬는데, 아, 이런 옷은 어디서 사는 거야? 무대띠 나왔어?
너무 예쁘지? 이렇게 위아래로 수트 setup으로 입으니까 완전 뉴요커 같지? 완전 시크하지?
아니 무슨 녹색 어머님 회도 아니고.
Excuse me? 나 뉴욕에서 street 패션 사진도 찍혔거든? 혹시 셀럽 아니냐면서.
뭐 셀럽 누구 뭐 헐크? 피오나?
<laughs> What?
케로로 중사?
What?
텔레토비?
적당히 해.
알았어 알았어. 내 거 뭐 사왔어? 뭐 쇼핑 많이 했어?
내가 타임스퀘어를 갔는데 엄청 큰 디즈니 store가 있는 거야. 우리 오빠 주려고 디즈니 store에서.
안 돼! 디즈니 안 돼! 아 채널 망한다고! 아 이거 안 돼, 진짜 안 돼. 그니까 디즈니는 건드리지 마. 저작권 지켜.
그리고 이거는 multivitamin 영양제. 오빠도 이제 슬슬 관리해야 돼.
뉴욕까지 가서 뭔 약을 사왔대?
미국에 사는 게 훨씬 싸.
아닌데? 직구하는 거랑 가격 비슷한데?
아니야.
거기다 또 실버 제품으로 잘못 사왔네. 이거 그냥 아버님 갖다 드려 자기야.
네가 가지고 있다가 30년 뒤에 먹으면 되잖아.
근데 다른 거 사온 거 없어?
다른 거 뭐?
그거 있잖아, 그거.
그거 뭐?
아, 그거!
뭐? 빅토리아 시크릿? Body wash!
티팬티는? 티팬티 사온다고 했잖아.
티팬티 불편하다고. 사놓고 입지도 않을 거면서 뭐하러 사?
내가 입을게! 아, 딱 한 번만 입어주면 좋잖아! 한 번만!
Whatever. 근데 오빠 왜 내 인스타에 좋아요 안 눌러?
아, 맞다. 그 남자 누구야? 너랑 그 어깨동무하고 사진 찍은 남자.
누구 말하는 거지?
아, 그 흑인 H&M 모델같이 생긴 그 키 큰 남자 있잖아.
아, 존슨! 존슨 크지?
흑인인데 이름이 왜 또 존슨인데?
데이비드 존슨이라고 그쪽 회사 사람인데 완전 매너 개쩔어.
야, 일로 만난 사이면 끝나면 쌩이지. 왜 네 인스타를 팔로우하는데?
연말에 서울 올 거라길래 내가 연락하라고 했어.
아, 뭔 소리야. 걔가 서울을 왜 와? 오면 만날 거야?
오빠 지금 존슨 질투하는 거야? So cute! 아. <laughs>
흑인에게 간 여자는 돌아오지 않는다고.
왜? 아, 나 저녁에 다 같이 미국 클럽 갔거든? 나 거기서 헐마이 언니 닮은 사람도 봤다.
할머니 언니? 아, 이모 할머니를 닮았어?
헐마이 언니. 헤르미온느가 영어 발음으로 헐마이 언니잖아.
이야, 우리 자기 좀 있어 보인다. 그러면은 타노스 뭐야?
사노스.
아, 그 싸브릿 할 때 그 사노스.
그리고 코스트코 아니고 카스코. 카스코.
아, 맞다. 근데 나 이따가 매트리스 커버 사러 이케아 갈 건데 같이 갈래?
What? 어딜 간다고?
이케아.
What is IKEA? 오, 아이키아. <laughs> 나 잠깐 못 알아들었어.
내 여자친구지만 진심 꼴보기 싫다.
오빠, 나 이제 꿈도 막 영어로 꾸잖아. 완전 미국 체질인가 봐. 난 전생에 브로드웨이 출신이 아니었을까? 또 가고 싶다, 미국.
적당히 좀 해. 어디 가서 죽방 만다니까.
야, 삼시세끼를 피자, 베이글, 햄버거 이렇게 먹었는데도 질리지가 않아. 아, 블루베리 크림치즈 베이글? 아, 너무 맛있어. Awesome. 진짜 미쳤잖아.
근데 하루 종일 그런 것만 먹으면 확실히 똥냄새도 달라지지.
지식인에 물어봐.
야, 그 슬슬 점심 먹을까? 난 대충 라면으로 때울 건데 자기는 뭐 물 건너온 그 쉑쉑버거 시켜줄까?
아! 쉑쉑버거? 아, 너무 좋지. 뭐 맨해튼에서 먹은 맛은 아니겠지만. Oh my gosh. So good.
아, 뭐 푸드섹서야? 아, 뭐 그렇게 맛있어?
오빠도 한번 먹어보라니까. 완전 맨해튼 그 자체.
아, 역시 뉴욕 3대 버거라 그런지 맛은 있네. 뭐가 다른 거야? 맛은 있는데 어우, 난 두 입 이상 못 먹겠다. 자기 먹어.
아, 이거지. 아, 정말.
미국병 다 나았네.
아.